하늘의 문을 여는 아침 오신 여러분을 진심으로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이 시간을 통해서 하늘의 열린 문을 통해서 천국을 경험하고 또 경험된 천국으로 오늘 하루를 천국의 소망, 천국의 기쁨, 또 천국의 능력으로 살아가는 은혜가 살아가는 믿음의 가족들 가운데 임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은 요한복음 11장 49절부터 51절까지 읽어드리겠습니다. 그 중에 한 사람 그해의 대제사장인 가야바가 그들에게 말하되 너희가 아무것도 알지 못하는도다. 한 사람이 백성을 위하여 죽어서 온 민족이 망하지 않게 되는 것이 너희에게 유익한 줄을 생각하지 아니하는도다 하였으니 이 말은 스스로 함이 아니요 그해의 대제사장이므로 예수께서 그 민족을 위하시고 또 그 민족만 위할 뿐 아니라 흩어진 하나님의 자녀를 모아 하나가 되게 하기 위하여 죽으실 것을 미리 말함이러라. 죽은 나사로를 다시 살릴 때에 예수님은 아버지여, 하나님의 아버지 되심을 먼저 고백하셨습니다. 예수님께서 나사로를 살리신 이것을 바라보며 많은 유대인들이 예수님을 믿었습니다. 하나님의 아들 되심을 그리고 예수님의 그리스도 되심을 믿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나사로를 살리셨다는 이 소식, 그리고 많은 유대인이 예수님을 믿었다는 소식이 베다니에서부터 2.7km, 그러니까 한 3km 정도 떨어진 예루살렘에 금방 그 소식이 전해졌고 대제사장과 바리새인들은 그 소식을 듣고 함께 모여서 의논하기 시작합니다. 47절과 48절에 보시면 이에 대제사장과 바리새인들이 공회를 모으고 이르되 이 사람이 많은 표적을 행하니 우리가 어떻게 하겠느냐? 만일 그를 이대로 두면 모든 사람이 그를 믿을 것이요 그리고 로마인이 와서 우리 땅과 민족을 빼앗아가리라. 여러분, 이들이 모여서 서로 의논했던 주제가 사실은 황당합니다. 예수님이 많은 표적을 행하시는데 우리가 어떻게 해야 될까? 예수님이 행하셨던 표적에 대해서 우리들이 어떻게 반응해야 될까? 그 대응책을 논의합니다. 답은 무엇입니까? 분명합니다. 예수님을 믿으면 됩니다.
예수님이 행하셨던 표적을 성경의 근거에서 해석을 해보면 예수님은 그리스도이시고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심이 분명합니다. 죽은 자를 살리십니다. 앞을 보일 수 없었던 맹인을 치료하십니다. 오병이어의 기적을 통해서 천국 잔치를 주의 백성들에게 열어주십니다. 더 이상의 증거가 필요 없을 정도로 분명하고 확실하게 예수님은 그리스도이시며 하나님의 아들이심이 예수님이 행하셨던 표적을 통해서 분명하게 드러납니다. 그럼에도 대제사장과 종교 지도자들은 회의를 가졌던 이유는 점점점 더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을 믿을 것이고 로마 사람들이 와서 그들의 땅을 빼앗아 갈 것이다. 이 부분에 대해서 이야기하기 시작합니다. 모든 사람들이 예수님을 믿게 된다면 자신들이 현재 가지고 있는 지도력 또는 자신들이 가지고 있는 영향력이 사라질 것을 염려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로마가 그들이 가지고 있는 그런 기득권을 다시금 빼앗아 갈 것이다. 우선 예수님에 대한 오해는 분명합니다. 예수님은 군사 지도자로서 이 땅에 오신 것은 아닙니다. 반면에 유대인들은 하나님이 보내시는 그리스도, 곧 하나님의 아들은 다윗같이 용맹한 군사 지도자로서 로마로부터 자유를 주는 분으로 생각합니다. 근데 보셔야 됩니다. 그분이 자기들 앞에 왔는데 로마가 자기들의 나라를 다시 공격할 것을 걱정하고 있는 겁니다. 그들이 말하는 바를 믿지 않고 있습니다. 대제사장과 종교 지도자들의 진짜 마음은 무엇인가? 지금 이 상태가 좋은 겁니다. 로마 정부의 지배를 받되 적당한 자유와 적당한 기득권을 누리고 있는 현재의 상태, 그것이 좋은 겁니다. 하나님의 나라를 이야기를 하지만 하나님의 나라가 정작 이루어지려고 할 때에 그들은 반대하고 적대시하고 있습니다. 군사 다윗 같은 용맹한 군사 지도자 메시아가 오는 것을 기대하고 있지만 정작 그 예수님이 왔을 때에는 반대하고 적대하고 있더라는 겁니다. 눈에 보이는 로마보다 눈에 보이지 않는 대제사장과 그리고 종교 지도자들의 반대와 적대가 더 심합니다. 이것은 대제사장인 가야바를 통해서도 알 수 있습니다. 가야바는 AD 18년에서 36년까지 대제사장 직분을 감당을 했는데 이 당시 대제사장은 로마 정부의 승인 또는 로마 정부의 임명을 받아야 되었습니다. 이 당시 로마의 정책은 대제사장을 빨리 바꾸는 거였습니다. 오래 기간하면 그 사람을 중심, 대제사장을 중심으로 리더십이 세워지고 혹시라도 유다가 반란을 일으킬까 걱정했기 때문입니다. 근데 18년 동안 대제사장직을 유지했다는 것은 정치 술수에 능했고 로마 정부에게 대단히 밉보이진 것이 아니라 로마 정부, 친로마 정부의 성향을, 로마 정부에 아부하는 모습을 보였다라는 겁니다. 자신의 위치가 위협당할 때에 그는 할 수 있는 모든 것들을 다해서 하나님의 나라를, 하나님의 백성 유다를 핍박하고 억압하는 데에 오히려 앞장서고 있습니다. 그러한 가야바가 했던 말이 50절 말씀입니다. 한 사람이 백성을 위하여 죽어서 온 민족이 망하지 않게 되는 것이 너에게 유익한 줄을 생각하지 않는도다. 예수님이 죽어서 온 백성이 유다에 의해서, 로마에 의해서 멸망당하지 않는 것이 우리 모두에게 유익하다. 하나님을 믿는 믿음이 전혀 없습니다. 그가 위기에 모이니 진짜 그의 본심이 드러나고 있더라는 겁니다. 평안할 때에는, 일이 잘 풀릴 때에는 모두가 믿음 있어 보입니다. 믿음 있는 척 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진짜 위기의 순간에 몰렸을 때에는 하나님의 말씀을 믿는지 믿지 않는지, 예수 믿는 신앙이 진짜 있는지 없는지 모든 것이 분명하게 드러나는 겁니다. 오늘 본문에서 재미난 것은 이겁니다. 분명히 가야바의 말은 하나님의 아들이신 예수님을 죽이자라는 불신앙, 하나님을 정면으로 대항하고 대적하는 불신앙의 말입니다. 그런데 성경은 가야바의 말을 조금 다른 각도에서 해석을 합니다. 51절 52절을 보시면 이 말은 스스로 함이 아니요 그의 대제사장이므로 예수께서 그 민족을 위하시고 또 그 민족만 위할 뿐 아니라 흩어진 하나님의 자녀를 모아 하나가 되게 하기 위하여 죽으실 것을 미리 말함이라. 얼핏 보면 가야바가 선지자로서 하나님의 마음을 대신 선포한 것으로 생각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가야바는 결코 하나님의 마음을 대신 선포한 하나님의 선지자가 아닙니다. 가야바 스스로는 불신앙의 말, 가야바 스스로는 악한 말을 했습니다. 하나님은 그 악한 말이지만 하나님께서 하고자 하는 말씀을 하고 계십니다. 가야바는 자기의 안위를 위해서 불신앙의 말을 내뱉고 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가야바의 안위의 말을 통해서 하나님이 정말 하고 싶은 본심의 말씀을 하고 계십니다.
악한 자의 말이 아니라 그 악한 자의 말 속에서 하나님이 하시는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는 들을 수 있어야 되는 겁니다. 반대로 가장 친하고 가장 믿었던 사람을 통해서 마귀는 우리에게 마귀의 말을 할 수 있습니다. 베드로가 그렇습니다. 예수님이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는 것을 공개적으로 가르치기 시작하셨을 때에 베드로가 예수님을 꾸짖었습니다. 주님, 결코 그럴 수 없습니다. 귀신을 내어 쫓을 때 사용될 정도로 강한 표현입니다. 당연합니다. 3년 동안 따랐던 선생님이 죽으신다는데 거기에 대해서 찬성할 사람이 없습니다. 예수님을 걱정하는 말입니다. 근데 예수님의 평가는 분명합니다. 사탄아, 내 뒤로 물러가라. 오늘날 우리에게 들리는 수없이 많은 말들이 있습니다. 그 수없이 많은 말들 속에서 나를 향한 또 주의 교회를 향한 하나님의 말씀, 하나님의 음성을 분명히 들을 수 있는 영적인 귀가 우리에게 열려야 되는 겁니다. 나를 좋아하는 사람을 통해서 마귀가 말할 수도 있고, 나를 싫어하고 힘들어하게 하는 사람을 통해서 하나님이 말할 수 있습니다. 그 어떠한 상황 가운데에서도 나를 향한 하나님의 음성을 듣는 훈련. 오늘 하루 지나면서 우리가 듣게 될 수없이 많은 말들 가운데, 우리가 듣게 될 수없이 많은 우리 안에서 솟아나는 생각들 가운데에 하나님의 말씀을 분별함으로 그 하나님의 뜻을 행할 수 있는 복된 하루가 되시기를 우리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말씀을 생각하면서 285장 주의 말씀 받은 그날 같이 찬양하십니다. 주의 말씀 받은 그날 참 기쁘고 복되도다. 이 기쁜 마음 못 이겨서 온 세상에 전하노라. 기쁜 날 기쁜 날 주 나의 죄 다 씻은 날, 늘 깨어서 기도하고 늘 기쁘게 살아가리. 늘 깨어서 기도하고 늘 기쁘게 살아가리. 기쁜 날 기쁜 날 주 나의 죄 다 씻은 날. 기도하시겠습니다. 아버지, 우리에게 믿음의 귀, 아버지의 음성을 들을 수 있는 진짜 믿음의 귀를 허락하여 주옵소서. 우리에게 들리는 수없이 많고 많은 말들 가운데에서 또 우리 안에서 솟아나는 수없이 많은 생각들 또 마음들 가운데에서 오늘 이 시간 나에게 주시는 진짜 아버지의 말씀, 생명의 말씀을 분별할 수 있는 생명의 귀를 이 시간 우리 가운데에 허락하여 주옵소서. 아버지, 이 시간 주의 보혈로 우리의 귀를 어루만져 주시고 주의 보혈로 우리의 귀가 하나님 앞에 활짝 열리는 귀한 은혜가 임할 수 있도록 아버지 도와주세요. 노복희 권사님 기억하여 주시고 하나님 치료의 광선을 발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의사의 손을 빌려서 오늘 하루 여러 검사를 받고 또 토론을 할 이야기를 의논을 할 때에 주님 의사에게 지혜를 더하시고 아버지의 마음을 주셔서 노복희 권사님이 하나님의 은혜 안에서 치료함 받을 수 있도록 도우시고 그 외에 우리 주의 성도들 가운데에도 하나님의 생명의 위로로 함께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 시간 기도하실 때에 특별히 노복희 권사님을 위해서 같이 기도해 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하나님 간증을, 생명의 간증을 허락하여 주십시오. 그 외 우리 주위에 있는 연약한 성도님들을 위해서 같이 기도해 주시고 또 오늘 북한을 위한 기도는 기근과 코로나로 인해서 어려움을 겪고 있는 북한 땅에 있는 주민들을 위해서 같이 기도해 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오늘 하루 지나면서 우리에게 들리는 수없이 많은 말들, 생각들 속에서 주의 뜻을 분별하여 주의 뜻대로 갈 수 있는 복된 하루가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내게로부터 눈을 들어 주를 보기 시작할 때 주의 일을 보겠네. 내 작은 마음 돌이키사 하늘의 꿈꾸게 하네. 주님을 볼 때 내게로부터 눈을 들어 주를 보기 시작할 때 주의 일을 보겠네. 내 작은 마음 돌이키사 하늘의 꿈꾸게 하네. 주님을 볼 때 모든 시선을 주님께 드리고 살아계신 하나님을 느낄 때 내 삶은 주의 역사가 되고 하나님이 일하기 시작하네. 성령이 나를 변화시켜 모든 두려움 사라질 때 주의 일을 보겠네. 황폐한 땅 한가운데서 주님만을 알게 되리. 주님을 볼 때 모든 시선을 주님께 드리고 살아계신 하나님을 느낄 때 내 삶은 주의 역사가 되고 하나님이 일하기 시작하네. 모든 시선을 주님께 드리고 살아계신 하나님을 느낄 때 내 삶은 주의 역사가 되고 하나님이 일하기 시작하네. 모든 시선을 주님께 드리고 전능하신 하나님을 세상은 주의 나라가 되고 하나님이 일하기 시작하네. 주님의 영광 임하네. 주 볼 때 주님의 영광 임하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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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 볼 때. 주님의 영광 임하네. 주 볼 때.
전능하신 하나님을 느낄 때 세상은 주의 나라가 되고 하나님이 일하기 시작하네. 모든 시선을 주님께 드리고.